야,
왜?
치워야 돼. 나 뭐해. 빨리 치워.
아, 5분만 있다 치우자, 우리.
아, 치워야 돼.
아니, 아니, 아직 시간 괜찮아. 5분만 있다 치우자, 좀 있다가.
야, 치워야 한다고.
아니.
아, 맨날 내가 치워. 아, 진짜. 잠깐! 이거 두 개 그냥 버려도 될까요? 유색 페트병 같은 경우 라벨을 제거한 후 안에 내용물을 깨끗이 세척한 뒤 플라스틱으로 분리수거 해주어야 합니다. 투명 페트병 같은 경우 라벨을 떼고 통 안에 내용물이 묻어나지 않도록 깔끔하게 세척한 페트병으로 분리수거 해주어야 합니다.
모르는 것 같아.
응.
안 묻었어. 안 묻었어?
이거 매운 건가?
매운맛이에요?
착한 맛 같은데? 하나도 안 매운데? 매워요?
네.
맵찔이에요?
아, 매운 거 잘 안 먹어서.
아, 그래요?
근데 나 매워 나.
약간 맛.
아, 야, 잘 먹었다.
아, 배부르다.
아, 나 이거 치울게.
어, 그럼 내가 책상 닦고 너가 이거 플라스틱만 좀 버려줘.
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.
배불러.
잠깐! 이거 이렇게 그냥 버려도 될까요? 빨간 게 묻어있는 배달용기 같은 경우에는 내용물을 비운 뒤 깨끗하게 세척한 뒤 햇볕이 드는 창가에 두면 하얗게 돌아와 더 깨끗하게 버릴 수 있습니다. 사유실?
아이스크림 먹고 가자.
그래, 그래. 야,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내기?
어, 나 그럼 비싼 거 먹어도 됨?
아, 씨. 가위바위보. 아, 씨. 아, 골라.
엄청 제일 비싼 거 뭐 있냐? 아, 근데 오늘 콘 땡기긴 한다.
아, 콘 먹어, 콘. 어. 아,
너 뭐 먹을래?
몰라. 나도 먹을래.
나는 그냥 브라보콘 먹어야지.
잠깐! 이거 이렇게 그냥 버려도 될까요?
비닐이 코팅되어 있는 아이스크림 껍질은 종이가 아닌 일반 쓰레기에 버려주셔야 합니다. 우리가 알고 있지만 모르고 있던 작은 실천들이 더 나은 지구를 만들어갑니다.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섬세한 분리수거 함께 해주실 거죠? 바로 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분리수거 오늘부터 같이 해봐요.